그렇습니다. 봐서는 안 되실 자를 보신 겁니다.
비인가라고 표시가 돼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어디에 돼 있습니까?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전혀 안 돼 있습니다.
감사관용이라고 써 있고
강변하지 마십시오. 제 보좌진들은 해킹 등 전혀 불법적인 방법을 쓰지 않고 100% 정상적으로 접속해서 자료를 열람했습니다. 아무런 불법도 없었습니다. 재정 분석 시스템에 들어가고 이어서 복합통계 올랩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셔서 그걸 다운로드를 100만 건 이상 받고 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이지요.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장관님하고 저하고 기자들 앞에서 합동으로 공개 시연 하시겠습니까?
지금 하시지 않았습니까?
다시 한번 공개 시연을 하시겠습니까?
저희가 그걸 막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그와 같은 것들로 들어가는 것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콜럼버스 달걀입니다. 달걀 아무도 못 세우지만 세운 걸 보고는 누구나 세우는 것이거든요. 발견하신 경로와 의도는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사법당국에서 밝혀질 것이고요.
들어가서 보라고 아이디를 주어서 그걸로 봤더니 못 볼 것을 봤다. 아무런 표시도 없었고 정부의 정보관리 실패입니다.
법성이 70회입니다.
데이터가 있고 열려 있으니까 그렇게 접속했던 거 아니에요. 접속한 걸 가지고 저희들한테 뭐 범죄자로 모는 겁니까?
그 적법성 여부는 사법당국에서 판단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 11월 20일 밤 11시 25분 세월호 미수습자 마지막 참배일 때 청와대는 블루트레인 바에서 42,000원을 지급을 하고 역시 적절합니까?
의원님, 그거는 아까도 여러 번 답변 올렸습니다만 감사원에 전부 감사 청구가 돼 있고 그 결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그 몇만 원부터 하는 것들을 그렇게 한 건 한 건 얘기하시는 것 자체가 지금 저희가 이 정보를 그 비인가 지역을 해놓은 이유입니다. 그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많은 국민들부터 오해를 사게 하는 것은 책임 있는 공직자의 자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잘못된 게 있다면은 지적해 주시면 저희가 시정하고 처벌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법당국과 감사당국의 결과를 좀 기다려 보시죠.